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대표 크루저 브랜드인 하이성의 새로운 역작 GV 일일삼공 엠지 이천이십육 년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전통적인 크루저 감성과 최신 기술의 조화로 완성된 모델로 디자인, 성능, 그리고 편의성 모든 면에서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인테리어, 퍼포먼스, 안전사양, 핵심 포인트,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익스테리어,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하이성 GV 일일삼공 엠지는 크롬과 매트 메탈릭 블랙의 조합으로 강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프런트에는 새로운 LED 헤드램프와 daylight가 적용되어 시인성과 스타일 모두 강화되었고, 두꺼운 프런트 포크와 wide한 handlebar가 크루저다운 웅장함을 자랑합니다. 연료 탱크는 이십 리터 용량으로 길고 낮은 실루엣을 유지하며 측면에는 일일삼공 엠지 고유 엠블럼이 새겨져 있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조합니다. 리어 디자인 역시 dual 머플러와 LED tail lamp로 마감되어 전면부와의 균형감을 완벽하게 맞추고 있습니다. 휠은 십팔 인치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경량화와 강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클래식한 크루저의 무게감과 현대적인 디테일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디자인입니다. 인테리어, 라이더 인터페이스. GV 일일삼공 엠지 위 인테리어, 즉 라이더 인터페이스 부분은 최신 기술이 집약된 모습입니다. 풀 디지털 LCD 계기판은 속도, 알피엠, 연비, 주행거리, 온도까지 명확하게 표시해주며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스마트폰 알림 및 내비게이션 연동도 가능합니다. 시트는 고밀도 폼을 사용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도를 최소화하며 가죽 질감의 마감으로 프리미엄 감성을 더했습니다. 또한 시트 높이가 칠백십 밀리미터로 낮게 설계되어 키가 작은 라이더도 안정적인 착석이 가능합니다. 핸들바 위치 역시 인체공학적으로 조정되어 장시간 주행에서도 편안한 riding 포지션을 제공합니다. 퍼포먼스, 이제 성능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하이성 GV 일일삼공 엠지는 천백삼십 세제곱센티미터 V-twin 수랭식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고 출력은 약 백오 마력, 최대 토크는 백십오 뉴턴미터에 달합니다. 육 단 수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강력한 중저속 토크를 제공합니다. 제로백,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는 약 삼, 구 초로 크루저 모델 중에서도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새롭게 적용된 전자식 스로틀 시스템과 개선된 연료 분사 장치는 반응성을 높이면서도 연비 효율을 개선했습니다. 또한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코너링이 가능하도록 프레임 강성이 보강되었고 프런트와 리어 모두 쇼와 SHOWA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충격 흡수력이 탁월합니다. Safety features, 안전 사양도 큰 폭으로 강화되었습니다. 에이비에스는 물론 traction control system 티씨에스과 코너링 에이비에스가 기본 탑재되어 미끄러운 도로나 급커브에서도 안정적인 제동이 가능합니다.
전자식 안정성 제어 장치 이에스씨와 함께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시스템 티피엠에스도 탑재되어 항상 최적의 주행 상태를 유지합니다. 또한 LED 조명 시스템 전반이 야간 가시성을 대폭 향상시켰고 긴급 상황 시 자동 비상등 점등 기능도 지원합니다. 라이더 보호를 위해 crash bar와 rear grip이 기본 장착되어 있으며 후방